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질풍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간단하게 반디캠에 목소리 넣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반디캠을 깔았는데 목소리가 안 나와서 방송 못 찍고 있는 분들 몇몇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. 제가 그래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방송 찍기 전에는, 네, 여기 일단 들어가면은요, 이게 비디오에 들어갑니다. 자, 그 다음에 설정 여기 있죠? 비디오에서 설정 있잖아요. 여기 설정. 이 설정에 들어가 줍니다. 자, 그럼 여기 뜨는데요. 원래 평소에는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. 여기서 이렇게 사용 안 하면서 마이크, 이거 하이버시기 요거 오디오 저거 장치를 누릅니다. 자, 그 다음에 설정에 들어갑니다. 자, 그러면은 잠깐만, 설정에 들어가야지. 오케이. 자, 여기 떴는데요. 보시면은 이 하이 요거랑 이거랑 똑같죠? 자, 그러면 여기 연결을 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확인하고 적용시키면 이제 반디캠의 목소리가 나오게 되는데요. 네, 이렇게 반디캠의 목소리가 나오게 됩니다. 자, 네, 이번에는 뭐 간단한 영상이었고요. 네, 제 이거의 공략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셔서 질풍TV 많은 영상들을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질풍은 여기서 떠나겠습니다. 자, 바이바이. 다음에 봬요.